늙어서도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의 10가지 지혜. 1. 남의 인생에 간섭하지 않는다. 불필요한 걱정과 갈등에서 자신을 지킵니다. 2. 모든 답을 알려고 하지 않는다. 모를 자유를 갖는 것이 곧 평화입니다. 3. 과거를 자주 꺼내지 않는다. 그땐 마리아는 사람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4. 다정한 거리두기를 실천한다. 가까운 사람에게도 경계와 여백을 둡니다. 5. 사소한 일에도 감사한다. 커피 한 잔의 온기로도 하루가 따뜻해집니다. 6. 하루 한 번 웃는다. 웃음은 마음의 근육을 단련시키는 운동입니다. 7. 자신의 한계를 인정한다. 무리하지 않음으로써 오래갑니다. 8. 작은 취미를 놓지 않는다. 그것이 혼자 있어도 무너지지 않는 힘입니다. 9. 몸보다 마음을 먼저 챙긴다. 건강한 마음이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10. 손해 보더라도 품위를 지킨다. 마지막까지 고운 사람으로 남기 위한 선택입니다.